아, 어머야.
조명 처리해주지.
알카탈라가 포로를 잡은 것 같습니다.
하디르가 바르코프를 잡았을 수도 있어. 안 보인다.
أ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 غلط.
알아서 진행하도록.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여기 있긴 해.
차단기를 찾아. 암흑 속에선 우리가 유리하다.
차단기?
하디르는 없지만 포로가 있습니다.
인질이 바르코프에 대해 알고 있는지 확인해.
네.
아버지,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이 사람 완전 탈진했습니다.
교회와 시계탑의 포로들이 살아있을지 몰라. 적 차량이 순찰 중이다. 거리 유지.
시계탑. 잠깐. 와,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 보소? 와, 이거 지나가야 되는데. 어, 걸릴 뻔했다.
어둠 속에 숨어라.
ما حدا لقيتهم، حدا شايفهم؟
갔니? 후진한다잉? 아! 이거 눌렀던 거였는데.
دعم مندي، رح بلش تفتيش.
دعم مني، رح بلش تفتيش.
와, 걸릴 뻔했어. <laughs>
놈들이 눈치챘다. 기도비닉 유지하고 발각되지 마라.
눈치챘다고?
좌측에 적이 있다.
تعالوا هون، في ميت.
누가 있다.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 غلط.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아, 미치겠네.
لا لا، جثة، مات واحد منا.
<laughs>
مات.
전방에 적.
아, 아, 어떻게 지나가? 이때다.
정면에 시계탑이다.
وضع مع الاستجوابات.
우측에 적 차량. 잘했다. 시계탑 쪽을 수색해.
아, 아니요, 못 봤어요.
확인했다. 하디르가 아니다.
상태 확인해.
صار لللمبة.
아, 걸렸다.
놈들이 지원 병력을 보내 적탑 집중 건물을 빠져나간다.
아하.
빌어먹을! 포로들이 바르코프의 가족이다.
바르코프가 하디르의 집에 쳐들어온 걸 그대로 갚아주는 건. 당장 교회.
이라. <laughs>
خلصوا من المساجين شيء؟
상태 확인해.
아, 여기서부터네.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 غلط.
걸리기 전인데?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이놈 상관이 어디 있는지 물어! 정신 못 차렸고. كل شيء تمام. كمل دوريتي.
인질의 상태를 확인해.
가족을 배신하지. 빌어먹을. 포로들이 바르코프의 가족이다.
바르코프가 하디르의 집에 쳐들어온 걸 그대로 갚아주는 건. 당장 교회로 가. 포로가 얼마나 버틸지 모른다.
여기 뒷문 있지 않을까?
ليش لهلا ما خلصوا من الاستجوابات؟ ان شاء الله ما يكونوا مقصرين سبلاي.
우측에서 적 차량 접근 중.
저쪽으로 가야 되네.
시야에서 벗어났다. 알아서 진행하도록.
هو قريب، حاسس بوجوده.
음,
هو قريب، حاسس بوجوده.
어디로 나가는 거야? 저쪽인데. 아,
كيف الوضع مع الاستجوابات؟ هو قريب، حاسس بوجوده.
후방에 적이다. 훌륭하다.
هو قريب، حاسس بوجوده.
Good kill.
저 건물 근처에 움직임이 없다. 다른 곳부터 가보는 게 좋겠어.
تواصل مع الفريق عند المسبح. هذا انت.
아씨.
숙여. 저기 식별하기 힘들게. 카일 벌집을 건드렸다. 놈들이 몰려올 거야. 우측에 적이다. 명중.
아.
좌측에 적.
아, 미치겠네.
적 후방이다.
هرب الجبان، رايح وراه. هذا واحد منا. حدا شاف شيء؟
아,
حاسس بوجوده.
아, 모리산이야.
교회에 포로가 있을지 모른다. 수색해.
어, 저쪽으로 가야 되나?
곧 교회다. 감산됐어.
저쪽으로 도는데?
보안을 강화하는군. 추가 정찰병이 그쪽으로 향했다. 포로가 교회에 있다. 얼마 버티지 못할 거야.
이놈들이 화학무기를 만든 거 알고 있어. 어디
شو عم يصير هون؟ ليش ما عم بيردوا؟
아, 어렵다.
뒤에 무장 트럭이다.
حظي ليكن هون، ليكن هون.
잡았다.
바르코프의 위치를 대라. 어디 있는지 말하란 말이야.
조명 처리해주지.
빨리 말해. 이놈들이 화학무기를 만든 거 알고 있어. 어디 있나?
보이지 않는다. 정신 바짝 차려.
이놈들 만든 무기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바르코프는 어디야?
شو القصة؟ مات! عم يصطادونا واحد واحد.
하드리가 아니다.
바로 그...
삼 층 사 호.
사오이?
이미 늦었다. 포로는 삼 층 사 호 하나만 되뇌고 있다.
음, 그게 유일한 정보군. 주 건물 꼭대기층으로 와라. 거기서 만난다.
삼 층 사 호, 삼 층 사 호.
شو هاد؟
شو عم يصير هنيك؟
طفت الكهرباء.
전력 차단.
شو القصة؟
رايح أشوف شو قصة.
شو عم يصير هنيك؟ اللمبات صار لهم شيء.
집결한다. 주 건물로 이동.
شو عم يصير هنيك؟
저쪽인데?
يصير هنيك؟ ماشي يا أخي.
하, 어려워. 어머!
작전 지역이 대낮처럼 환해졌다. 당장 삼 층으로 가.
شو عم يصير هنيك؟
이동한다.
삼 층으로? 아까 사오일이라 했나?
شو عم يصير؟
아예 안 맞네.
هدير بيعرف انه الوقت ضيق، رح نقتل هالكلب وهدير رح يلاقي لنا المخبر.
شو صار لللمبة؟
شو عم يصير هنيك؟ رح نبكيكم دم.
واني شو عم يصير؟
ما شفت اثر له لسه. شو عم يصير هنيك؟
هو قريب، حاسس بوجوده.
진입했다.
삼 층으로 이동해.
탄이 없어.
واحد منا مات.
아, 아, 무서워. 어떡해, 어떡해. 탄이 없어. 아유, 땅에 있는 좀.
لسه.
뭐야. 아, 열세 발.
هو قريب، حاسس بوجوده.
내가 너무 많이 쏘- 쏘고 다녔나?
اخواني
이 총 좀 빌리자.
조심해. 소음기가 없으면 놈들이 눈치챈다.
شو عم يصير هنيك؟
잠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나?
진입했다.
삼 층으로 이동해.
اللمبة ما راح بعيد. شو لسه ايه؟ ما راح بعيد. رح لاقيه. ما شفت أثر له، لسه عم دور. ما شفت أثر له، لسه عم دور.
딴 데로 갔을 때.
حدا شاف شيء؟ حدا يخبرني. شو هاد؟ وين واحد منا؟
아, 아, 잠깐만. 뭐야, 이거 뭐냐, 얘네들. 왜 단체로 했니? <laughs> 아, 어, 단체로 했어, 이 녀석들.
حدا شاف شيء؟ حدا يخبرني.
쟤들도 움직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야겠다. 오는디?
حدا شاف شيء؟
아,
حدا يخبرني. رح لاقيه. ما راح بعيد. رح لاقيه. حدا شاف شيء؟ حدا يخبرني. له، لسه عم دور. ما شفت أثر له، لسه عم دور. شو عم يصير هنيك؟
발소리가 사방에서 들리네?
ما شفت أثر قدامي. لسه عم دور.
아,
رح نبكيكم.
아, 이거 버섯
عم يقتلونا.
아, 미치겠네.
조심해. 소음기가
삼 층으로 이동한다.
사격주의. 내가 위에 있다.
문 열어.
아휴.
엄호할게.
사오일.
왜? 빨리.
프라이스, 난 당신인지 몰랐어.
아, 내가 안 눌러서 그랬구나.
여기 없어.
아, 이거 올라오기
저건 있잖아.
놈을 보호하려고?
되게 힘드네, 씨.
아니, 널 데려간다.
빨리.
잠깐! 난 저기 아니야. 가스 만드는 곳을 알아. 위치를 안다고.
여기가 화학공장인가?
네, 거기를 공격할 거야. 우린 같은 편이야, 프라이스.
이렇게는 아니야.
그러니까 도와줘. 제발 내 동생을 도와줘. 뭐지?
엎드려!
대장!
나가는 길을 알아. 쭉 털어.
아이고.
함께 간다. 순순히 따라와!
예, 안 열려.
같이 가요.
칼! 문 열어 빨리!
어떻게 열어요? 어어어. 아, 어디가? 아!
아들을 마주친.
아! 아, 대장. 제일 멋있어.
가야 돼, 빨리.
뒤통수 치지 않길 바란다, 하디르.
카일 도와줘. 엄호할게.
칼 괜찮나? 일어나! 여기 뜬다!
괜찮습니다.
카일, 야! 엄호해! 지금이다!
야,
지금이다!
어디로 가는데? 다음 어딘데?
남자들 조심해!
여기가 아닌데요?
저기다.
아니, 길이 어디야? 아니. 어, 위험하잖아. 아,
건물을 통과한다! 서둘러!
건물을 통과해? 아, 미치겠네. 달려봐.
안으로! 교회주는 피해!
들어가.
저쪽 확인해! 적이 나왔다!
아, 뭐야. 아, 비켜.
터널이 보인다!
미사일!
달려. 아, 빨리 와. 아니, 저 비행기랑 맞짱을.
잠겼어! 뭔가 열 수 있는 게 필요해!
벌써?
열렸다! 가자!
음, 정신 차려.
바짝 차리고 있습니다.
그럼 연구소를 공격하자. 야!
어, 어.
신경 꺼라. 넌 제 것을 칠 거다.
프라이스!
돌아갈 길은 없다는 건 너도 잘 알겠지?
당신은 옳은 선택을 할 거지? 응?
대위님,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도움이 필요한 것도 사실이지.
그치.
가.
헤이, 부탁할게. 파라한테 진짜 계획을 알려줘.
언젠간 온 세상을 알게 될 거야.
세상은 신경 안 써. 나는 파라 때문에 한 거야.
아, 근데 파라가 싫어하는 걸로 했잖아.
카피.
라스웰이군.
왜 오는 거죠?
불안한데. 연구소 정보야. 잘 챙겨.
네.
무슨 일이야?
이제 정리하지. 다리를 넘긴다.
어디로?
러시아.
포로교환?
우리만.
무슨 일입니까? 기다려.
일 더 크게 키우지 마.
그럼 나한테 설명해봐.
대리전이야, 존. 우린 그냥 소모품이고.
음, 그건 네 생각이고. 넘겨줘.
예.
데려가. 정보 잘 쓰지.
네가 뭘 하든지 도와줄 수 있어.
필요하면 연락하지.